자, 요거 도라에몽인데 저는 에픽게임즈에서 줬어요. 선물로. 네, 줘가지고 공짜인데 하여튼 요거가 원래 얼마지? 원래 이게 있거든요, 가격이. 하여튼 네, 지원 받아서 이게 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보면은 이렇게 상의랑 하의랑 이렇게 있고 명찰 이렇게 고양이 로봇이랑 이름표랑 명찰 이렇게 있고요. 일단은 다 받아볼게. 그래서 이거 끼고 한번 우승해보는 거 영상으로 찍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 완전 도라에몽. 옆에 있는 도라에몽이랑 비교했을 때 퀄리티가 좀 다르죠? 내 거가 좀 더 진짜 같아. 이렇게 요 입이 빨갛게 돼 있는 게 포인트라고. 자, 하여튼 1라운드 문으로 돌진. 자, 뒷모습은 여러분 굉장히 통통하죠? 일반 폴가이에 비해서. 이게 이제 헬멧이나 의상이 좀 두툼하기도 하고, 원래 도라에몽 자체가 좀 캐릭터가 원래 2등신, 2.5등신 이런 느낌이라서 폴가이즈랑 더 어울리는 느낌도 있네요. 둘, 셋, 셋, 팅. 성공. 자, 큐브 코럽션 2라운드 출발. 여기는 뭐 일단은 가운데로 막 가볼게요. 저거를 일로 가면 빠른가? 저걸 타는 게 빠른가? 오. 이게 이제 디지털 테마 맵은 뭐 일단은 숏컷이 있고 공략이 있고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이뻐가지고 색감이랑 이런 게 그래서 보는 맛이 일품이라고나 할까? 되게 좋은 것 같아. 이쪽으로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슬라임. 오, 뭐야. <laughs> 뭐야. 자, 안착을 하고요. 신기하구만. 오, 야야야. 그리고 약간 너무 그 배경이 없고 이것만 있어가지고 원근감이 없어. 과연 12명이네요. 야, 짜다 짜. 정말 짜다. 이거는 오른쪽 파이프를 타자. 오케이. 얘들아, 비켜봐. 오케이. 정신 차리고, 아, 오른쪽.
12명이면은 근데 애매하다, 그쵸? 왜? 배페리님 팔로우 감사해요. 반가워요. 여기 이제 결승전을 바로 안 할 것 같죠? 아무래도 한 판 더해서 7명 정도로 줄이고 7명이서 10맵 결승 할라나? 뭔가 그런 느낌? 이거 봐, 왜 넘어지는 거야? <laughs> 도라에몽이라 좀 묵직해서 그런가? 이 친구 약간 머리가 좀 무거워서 그런지 파이프 타고 나오니까 막 기절해버리네. 자, 일단은 잡아주고요. 놓고 슝. 난이도는 별거 없는데 떨어질 수 있어, 운이 안 좋으면. 일단 출발 위치 굉장히 마음에 안 들고요. 굉장히 마음에 안 그렇지, 그렇지. 일단 이러면 반은 왔어. 이러면 반은 왔어. 이렇게만 쭉쭉 가면은, 아, 위로 가는 게 낫구나. 나 몰랐네. <laughs> 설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얘들아. 오. 나 아래로 가는 게 빠른 줄 알았더니. 자, 일단은 출발. 과연 첫 판에 끝내버릴 수 있을지. 과연. 아니면 한 판 더 해야 될지. 좀 구경할까요? 난 또 도망갈래. 보니까 타일 파괴범들이 있어, 여기. 파괴범들이 막 엄청 활동을 하고 있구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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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너 뭐야. 인사해주고요. 이거 뭐죠? 이거 좀 그렇다? 무서운 친구들인 것 같은데? 일단 비주얼이 범상치 않아, 얘네. 사진 한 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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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뭐 하는 거야? <laughs> 오호. 친구 아주 마음씨가 못됐구만. 나 진짜 시겁했잖아. 설마 설마 했는데 와가지고 슬쩍 등을 잡는 아주 못된 친구네요. 이렇게 세 명이 함께 있으면은 불안감이 조성될 수 있거든. 그래가지고 슬쩍 한번 잡아주면은 또 분쟁의 씨앗이 될 수 있단 말이야. 파란 땅, 민트 땅. 아직은 안전하고요. 야, 오지마. 뭐야 너네. <laughs> 너네 뭐야, 너네 뭐야. 너네 뭐야, 너네 뭐야. 자, 한 명 사라졌고요.
폴짝. 한 번 더 폴짝. 근데 아직은, 아니 이제는 애들 안 잡는다. 그러면 파란 땅 가서 버텨주고요. 야야야야, 방금 뭐야? 이 기절도 방금 왜 한 거지? 난 다이빙 안 쳤는데. 아까도 그렇고 약간 기절하는 판정이 바뀌었나? 몸빵이랑. 오, 막 애들이 이제 슬슬 휘날린다. 촉수도 막 맞으면서. 잡는 거 아니지, 친구야. 오케이. 자, 시간은 5분 중에 절반 정도 흘렀고요. 근데 그 와중에 둘밖에 안 갔네, 아직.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laughs> 절로 가. 여기 내 땅이야. 오지마. 이렇게 이제 모서리를 선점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그렇게는. 딴 데는 다리가 촉수가 막 3개, 4개 이러니까 모서리에서 2개만 피하는 게 좋다는 것이고요. 인사해주고. 자, 다음은 노란 땅으로 가야 돼. 이렇게. 그래서 이번엔 이쪽 모서리로 와주고요. 도라에몽이 그치, 3D로 실물로 봐야 돼. 실물로 봐야 이뻐. 잠깐만. 채팅 보다가 와, 깜짝이야. 자, 다행히 살았고요. 둘밖에 안 남아서 좀만 버티면 돼. 하고 다시 모서리. 다시 다시 다시. 깜짝이야. 그리고 이제 4분 지나가지고 최종장이 되긴 했는데 나 이거 연습을 안 했단 말이야. 그때 패치된 다음에. 뭐 잘 되기를 좀 바래볼게요. 버텨 버텨. 오, 우승.